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가다붕어입니다. 오늘 이쪽 강화의 석모도권에 나와 있습니다. 가을을 맞이해서 많은 조사님들이 찾는 포인트다 보니까 자리 경쟁이 심해서 조금 이른 시간에 들어왔습니다. 저수지 전경은 지금 수로권이다 보니까 마름이나 지금 수초 여건이 괜찮고, 대편성은 아직 하진 않았는데 일단 저 자리부터 하고 오늘 이거 리얼 프레임 55인치 파라솔 개시하는 날이라 멋진 또 협찬품도 받았으니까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오늘은 진짜 좀 좋은 붕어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조황이 좀 별로였다고 하는데 이틀 정도 낚시해볼 요량으로 들어왔으니까 또 좋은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려서 너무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까보자고!
낚시를 가다 가다붕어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17분이고요. 휴식 없이 지금까지 쭉 낚시 즐겨봤는데 그렇다 입질은 한두 번 정도 있었는데 입걸림이 안 된 거 보니까 붕어가 아니거나 아니면 잔챙이 입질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2박 일정이어서 그렇게 크게 무리하지 않고 한 12시에서 12시 30분까지 조금 더 집중해보다가 좀 휴식을 취한 다음에 아침장 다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옆으로 한 3분 정도 들어오셨고, 또 반대편 저쪽도 한 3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진 않는데, 이제 밤 산책을 살짝 이제 잠도 깰 겸 잠시 다녀오면서 주변의 조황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멋진 전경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다붕어였습니다.
낚시를 가다 가다붕어. 석모도에서 1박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밤새 그렇다 할 큰 입질은 없었고요. 몇 번의 찌올림이 있었는데 입걸림이 되진 않았습니다. 정체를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금 다른 쪽 양수장 쪽 조사님들도 상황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밤새 입질은 못 받으셨고 아침 산책하면서 조황이랑 좀 전경 눈에 좀 담아보려고 걷고 있습니다. 아, 이제 논에도 추수가 끝난 논들이 있습니다. 이제 계절 가는 게 무섭네요. 이제 레이도 잘 일어나 있고, 네, 농민들 분들도 이제 밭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레이 인사 한번 해. 레이야. 네. 네, 아침 시간 아직 아침장 남아 있으니까 계속 집중해서 계속 낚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좋은 입질, 좋은 붕어 이번에는 품에 꼭 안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다붕어였습니다. 자, 오늘도 가보자고. Go away.